네, 안녕하세요. 이제 일 강입니다. 일 강. 일 강부터 다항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항함수의 그래프 개형 가려면 당연히 다항함수가 뭔지 아셔야겠죠? 예. 다항함수가 뭘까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다항함수는 결론부터 알려드릴게요. 에이 제로 플러스 에이 원 엑스의 일 플러스 또로로 플러스 에이엔 엑스의 n거듭 제곱으로만 이루어진 함수를 다항함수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한국말로 해보면 차수가 자연수 혹은 영, 다시 해줄게. 차수가 자연수 혹은 영으로만 이루어진 식이 다항함수야. 나머지는 싹 다 안 돼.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이 예를 들어 x 플러스 x분의 일 안 돼. 얘 때문에 안 돼. 선생님 그러면 x 플러스 일 어 괜찮아. 왜냐하면 여기 나와 있는 건 차수가 영이니까 상관이 없거든. 그럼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이 오라고 하는 상수함수면 괜찮을까? 괜찮아. 상수함수도 다항함수의 종류 중에 하나거든. 됐어? 그러니까 다항함수는 차수가 자연수 혹은 영으로만 이루어진 것을 얘기하고 어, 저는 오늘 어디까지 해드릴 거냐면 사 차 함수 정도까지만 한번 해볼까? 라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사 차 함수까지가 진짜 많이 나오거든요. 됐죠? 근데 다항함수의 식을 쓰는 건 오늘의 목적은 아니고요. 제목에서 보듯이 그래프 개형을 어떻게 그릴 거야? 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미분과 적분을 배우시면서 그래프의 개형의 관계에 대해서 알고 계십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f prime x, f prime x라고 하는 것이 플러스냐 마이너스냐에 따라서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개형은 증가하거나 감소하게 되죠. 그래서 f의 prime x를 그리는 이유는 뭐죠? 네, 에프엑스의 증가 감소를 판정하기 위함입니다. 도함수를 배우는 이유예요. 네, 에프엑스의 증가 감소를 판정해야 되거든요. 근데 에프엑스의 증가 감소를 판정을 하는데 그래프를 그릴 때는 보시면 prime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 그럼 계속 증가. 만약에 극값이 있어. 그러면 f의 prime의 부호가 바뀌는 포인트가 있거나 혹은 계속해서 음수면 계속 감소 그리시면 돼요. 그런데 이 오른쪽에 이상한 얘기가 써있죠. 아, 이게 f의 prime x가 증가, 극점, 감소면 에프엑스가 아볼, 변곡, 위볼 이게 무슨 말일까? 라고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다항함수를 그리실 때 이런 식으로 그리셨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f의 prime x가 있어. 그래서 증가, 감소, 증가면 증감증을 잘라서 요 형태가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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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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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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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해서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개형을 그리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을 해. 이렇게 그리면 도함수 f의 prime x 가지고 에프엑스까지 그리는 게 성공한 거야. 근데 그리다가 어떤 의문이 조금 들 수도 있냐면 아 이게 요렇게 되다가 어딘가에서 이렇게 딱 꺾여가지고 이게 또 바뀌는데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어. 그게 이 오른쪽의 이야기야.
음, 무슨 얘기니? 라고 하면 f의 prime x 이 차 함수겠죠? 이 이 차 함수의 극값이 있었을걸요? 그 극값이 누구냐면 에프엑스라고 하는 함수의 곡선의 요철, 그러니까 모양새를 바꾸게 하는 포인트입니다. 즉, 이 왼쪽 파트는 이렇게 생겨먹은 위로 볼록한 형태를 유지하고 있다가 위볼을 유지하고 있다가 오른쪽에 아볼로 바뀌게 되는 포인트가 되는 거죠. 됐죠? 아, 그렇구나. f의 prime x는 증가와 감소를 결정하긴 하지만 여기 나와 있는 f prime x의 극값은 곡선의 요철을 바꾸는, 즉 아래로 볼록이냐 위로 볼록이냐를 판정하고 f의 prime x가 증가, 여기죠? f의 prime x가 증가면 이 보라색 그래프가 아래로 볼록한 거예요. f의 prime x가 증가면. 그 다음 f의 prime x가 f의 prime x가 감소면 아 그렇구나, 이쪽은 위로 볼록이구나, 요렇게 판정할 수 있다고. 그러니까 아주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요 포인트까지 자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괜찮으세요? 예. 우리는 기존에 여기 나와 있는 요 포인트만 했었으면 이제 f의 prime x의 극값까지 생각해 볼까? 이런 얘기입니다. 음. 자, 그래서 f의 prime x의 그래프를 세 번 관찰하세요 라고 얘기하는 게 뭐냐면 우리는 사실 일 번만 했어요. 부호를 조사해서 에프엑스의 증가 감소만 판정을 했단 말이죠. 예, 그런데 이제는 조금 더 엄밀하게 가볼까요? 라고 하면 f prime x의 증가 감소를 판정해서 뭘? 네, 방향성, 볼록한 방향성과 변곡점을 판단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게 뭐냐면 넓이를 조사해서 함수값의 차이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할 건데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겨먹은 함수를 제가 하나 그려드릴게요. 요게 f의 prime x예요. 저는 지금 f의 prime x를 관찰하고자 하는 겁니다. 요 넓이가 있어요. 요 넓이를 뭐 오, 여기 나와 있는 넓이가 있어요. 여기를 십 이렇게 놓아보도록 하죠. 그리고 얘를 알파, 여기를 베타, 여기를 감마 라고 생각을 하시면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개형을 그릴 때 일 번, 즉 f의 prime x의 부호만 신경을 쓰셨다면 아마 어디까지는 그리셨을 거라고 생각하냐면 아, 처음에 마이너스야. 그럼 감소해. 감소했다가 증가했다가 다시 감소했다가 증가하는 그래프의 개형이구나. 요 정도가 에프엑스구나 라고 생각은 했을 거란 말이지. 선생님 뭐 아니, 아닙니까? 맞지? 맞지? 알파, 베타, 감마 맞지? 맞는데 이제 두 번째 거 봐봐. 두 번째는 뭐냐면 볼록의 성질이라는 게 f prime x의 극점 있죠. 이 극점의 포인트가 누구라고 얘기하는 거냐면 왼쪽에 아볼과 오른쪽에 위볼을 바꾸는 포인트예요.
됐어요? 또 있죠. 요 포인트가 내려주면 아, 여기까지가 위로 볼록이었고 그 다음부터 다시 아래로 볼록으로 곡선의 방향이 바뀌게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라고. 됐어? 어, 그럼 이 번까지는 알겠어. 우린 맨날 일 번만 썼는데 그치? 이 번까지도 알겠어. 그러면 삼 번은 뭐야? 라고 보면 너네가 여기 나와 있는 값을 알파라고 하고 여기 있는 것을 베타라고 하면 f 베타라고 하는 거에서 f 알파를 빼는 것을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알파에서부터 베타까지 f의 prime x를 적분하는 것으로 쓰실 수 있지 않습니까? 즉 넓이로 쓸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 여기 나와 있는 이 차이가 너 오란 얘기니? 어, 그런 얘기야. 아, 여기가 십이라는 건 여기 나와 있는 요 차이, 요 간격이 십이란 얘기니? 어, 그런 얘기야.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간격도 오라는 건 조금만 생각하면 알겠네. 됐어? 그래서 f의 prime x라고 하는 정보 가지고 넓이의 정보가 함수값의 차이입니다. 요렇게까지 올 수 있는 거라고. 괜찮으세요? 됐어요? 우리는 기존에 알고 있었던 f의 prime x의 부호만 가지고 증감 판정하는 것을 넘어서 아, 볼록 성질, 아, 함수값 차 요런 것도 f의 prime x 찾아보기로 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 여기를 다 할 수는 없고 뒤쪽에 있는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보세요 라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뭐를 좀 해볼 거냐면 여기 나와 있는 음, 사 번을 좀 이 번 해드릴게요. 이 번, 이 번, 사 번. 이 번은 제가 아까 해드린 그래프랑 같아요. 요렇게 생겨먹은 그래프가 있는데 이 번은 요 형태가 판별식이 영보다 작습니다. 그러니까 근이 없다는 얘기예요. 근이 없으니까 뭐야, 그냥 증가함수잖아. 맞지? 맞지? 맞는데 여기 보여? 보이지? 요 형태가 음, 기준이 되어서 왼쪽은 증가는 증가인데 증가는 증가인데 이렇게 생겨먹은 위로 볼록의 증가인 거야. 어, 그 다음 오른쪽은 이 점을 기점으로 해서 아래로 볼록의 증가인 거지. 증가는 증가야. 증가는 증가인데 요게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개형을 아주 자세하게 그리면 이렇게 됩니다고 실제로 삼 차 함수에서 해드리긴 할 겁니다만 요 포인트 있죠? 요 포인트가 에프엑스라는 삼 차 함수의 무슨 점이 될 거냐면 변곡점이 될 겁니다. 이런 생각을 나중에 할 수 있어요. 됐죠? 아, 그렇구나. 그러면 사 번 문제를 한번 해볼까? 사 번은 으쌰.
사 번은 요 형태가 x 플러스 이라고 하는 것의 제곱과 x 마이너스 이라는 걸 가지고 있는 삼 차 함수의 개형입니다. 근데 이 삼 차 함수의 개형을 그려볼게요. 그러면 요렇게 생겼고 요렇게 생겼고 요렇게 생겨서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볼게요 라고 하면 마이너스 이에서 접하게 그리시고 떨어졌다가 올라가게 그리는 게 이게 f의 prime x야. 다시 우리는 f의 prime x, f의 prime x 라는 그래프를 가지고 에프엑스를 유추할 때 좀 자세하게 유추하자고. 자세하게. 아, 그러면 요 형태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이렇게 잘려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개형은 감소하다가 잠깐 멈췄다가 다시 감소하다가 다시 감소하다가 요렇게 들어와서 증가하는, 그러니까 일이라는 포인트에서 극값을 갖도록 만들어야 되는 에프엑스는 맞아요. 됐죠? 근데 우리 뭐 조금 신경 쓰기로 했냐면 여기 나와 있는 f의 prime x의 극값 보이시죠? 여기 나와 요 포인트를 기점으로 해서 왼쪽은 아래로 볼록했죠? 오른쪽은 위로 볼록하죠. 그 다음 위로 볼록한 형태에서 이 극값이 있을 겁니다. 요 극값의 포인트까지 여기 나와 있는 게 위로 볼록하고 이쪽이 아래로 볼록한 형태예요. 괜찮으세요? 그리고 또 뭐도 알 수 있다고 얘기했죠? 만약에 넓이를 구할 수 있다면, 넓이를 구할 수 있다면 요 형태의 넓이 값을 s라고 생각을 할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요 간격 있죠? 요 간격이 뭐가 되는 거냐면 s라고 하는 게 되는 거죠. 됐나요? 예, 요렇게 그리는 거야. 자, 그러면 그 다음으로 한번 볼까요? 몇 번을 한번 볼 거냐면 음, 육 번을 한번 보죠. 육 번. 육 번을 보시면 요렇게 생겨먹은 형태의 함수가 있습니다. 육 번입니다. x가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일이라고 하는 것으로 잘려져 있구나 라는 생각이고, 함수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는 요렇게 생겨먹은 마이너스 일에 그 다음 이엑스 플러스 삼인 거니까 요렇게 찍혀서 네, 일 집어넣으면 오 나오죠. 그 다음 마이너스 x 플러스 육이니까 이렇게. 그래서 그림을 그리는 건 아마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그러면 기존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그리셨냐면 이게 마이너스고 플러스고 마이너스니까 그냥 영 되는 거 잘라요. 네, 저도 똑같아요. 잘라요. 자르긴 잘라요. 그래서 선생님 이거 감소니까 그냥 감소, 증가, 감소로 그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음, 맞기는 맞는데 조금만 엄밀하게 그리면 여기 나와 있는 요 요 미분 f prime x에서 이상한 포인트 있죠? 극점의 포인트. 이런 포인트를 잘라보죠. 그러면 왼쪽은 어떻게 그려질 거라고 예상하시는 거냐면 생각 잠깐만 해보세요. 누구를 미분해야 마이너스 일이냐면 마이너스 x 플러스 블라를 미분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직선이 이렇게 들어왔다는 거예요. 기울기 마이너스 일짜리. 그리고 이 안쪽에서 연결되는 건 어떻게 되는 거냐면 감소했겠죠. 스무스하게 감소하는데 이렇게 이 차식으로 붙었다가 증가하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됐나요? 당연히 여기 나온 건 이 차식이었겠죠. 얘가 일 차식이었으니까. 그리고 그 다음 이 차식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여기서 바톤 터치를 받아서 위로 볼록으로 바뀌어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기존에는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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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렸으면 아, 이쪽 직선 딱, 여기서 이 차 딱, 여기서 위로 볼록 딱. 됐어. 이게 엄밀하게 그리는 거야. 자, 그 다음 두 개 중에서 몇 번을 해볼 거냐 하면 음, 칠 번을 한번 해보죠. 예, 나머지 그래프들은 다 여러분들이 그려보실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는 그려보시고 연습해보고 이제 아 이게 맞았는지 틀렸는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음, 스스로 확인을 하시기가 좋은 게 친구한테 갖고 확인해 보세요. 예, 물어보시고 서로의, 서로의 답을 맞춘 다음에 확인해 보시고 풀어본 다음에 확인해 보시고 그래프 개형 그리는 건 여러 번 해보셔야 됩니다. 여러 번. 됐죠? 예. 그냥 증가 감소만 그린 거 좀 부족하니까 내가 한 번 더 하는 거야. 음. 자, 칠 번 보시면 f의 prime x라고 하는 것이 요렇게 있어서 마이너스 이가 있고요. 플러스 일이라는 것이 있어서 이쪽에서는 마이너스 일로 그려달래요. 네, 그래요. 예, 뚫어놨고요. 그럼 절대값 x로 그려달래요. 네, 그래요. 영이겠죠. 예, 그 다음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로 그려달래요. 네, 그래요. 됐죠? 아, 그렇게 되겠구나 라고 생각한 게 f의 prime x. 그럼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개형은 어떻게 그립니까? 라고 하면 이제 좀 눈치채지? 미리 생각 좀 해놓지. 요렇게 잘라놔. 그래서 엄밀하게 그리겠다 생각하는 거야. 이렇게 잘라놔. 그러면 너희들이 이 왼쪽 파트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짜리 직선이 들어왔겠다. 아, 그렇지 않았을까? 맞아. 그리고 바톤 터치를 연속으로 받는 건데 얘가 직선이잖아요. 직선이니까 뭘로 그리셔야 돼요? 네, 이 차식으로 그리셔야 되죠. 근데 이 차식으로 그릴 건데 요 형태가 마이너스 x란 말이죠. 그럼 적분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blah blah니까 실제로 그래프가 여기서 갑자기 뛰어 올라와야 됩니다. 이렇게요. 됐어요? 예. 그러니까 마이너스 x제곱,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blah blah고 이 오른쪽의 파트는 미분값 영이었다가 요렇게 올라가겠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요렇게 된 다음에 그 다음엔 어떻게 그리나요? 라고 생각을 해보면 요 오른쪽 파트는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x 플러스 육을 적분하시면 이 차식이 나올 거죠? 최고차 계수 음수인. 그러면 아, 요렇게 생겨먹은 형태의 이 차의 그래프를 그리는 이 그래프가 뭐가 되는 거냐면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되는 거야. 어, 우리는 그동안 그냥 감소했다가 증가했다가 미분값 영했다가 이렇게 그렸잖아. 아, 그걸 조금 더 엄밀하게 그리면 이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괜찮으세요? 자, 오늘 첫 번째 하신 건 뭐냐면 첫 번째 하신 건 f의 prime x의 부호를 가지고 에프엑스를 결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 더, 아니 두 개 더. f prime x의 증가, 감소, 극값을 가지고 위로 볼록일 거냐 아래로 볼록일 거냐를 판정하셨어. 됐지? 그걸 바꾸는 포인트가 변곡점인 거고, 그 다음 함수값의 차이를 가지고 어, 함수값의 차이를 가지고 f의 prime x의 넓이를 가지고 함수값의 차이를 구했던 것까지 그 세 가지를 보셨다고. 부호, 어, f prime x의 증감, 어, 그 다음 함수값 넓이. 됐죠? 그러니까 그렇게 계산을 하시면 기존에 그냥 증가 감소를 그렸던 것보다는 조금은 더 엄밀하게 그래프를 그리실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시간은 이제 일 차 함수부터 어, 일, 이, 삼, 사 차 함수부터 어떻게 그려지는지 어떤 성질이 있는지를 파악하도록 해보죠.